그럼 이분들 2024년 하반기 운세 한 줄 평을 해주시자면,
네, 비워내고 털어내고 새로운 온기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
잘 된다는 말씀이시겠네요.
그쵸? 고진감래. 네, 고생 끝에 낙이 오고 좋은 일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해린선녀입니다.
2024년 하반기 용띠 운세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굉장히 과감하시고 용감하시고 리더십도 뛰어나신 분들인데 잠시 올해는 조금 주춤하셨을 것 같아요.
음, 음,
상반기에 가서도 이제는 나가는 삼재가 되다 보니까 많이 두렵고 걱정되고 소심해졌다 하시는 분들 좀 많으시겠는데요. 하반기 운세로 보면은 이제 다시 일어나는 시기다. 또 과감해지고 용기를 가지게 되고 추진하고 투자하고 이런 분들이 좀 많으실 것 같거든요. 정치 쪽에 종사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나라 기관, 큰 기업이나 대기업이나 이런 쪽에 일하시는 분들 좀 많으신 편인데요. 잠시 움츠렸다면은 이제는 다시 일어나기 위해서 뭔가 추진하시고 활동적으로 되고요. 바빠지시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문서적인 문제에서는요, 땅을 계약하고 건축, 시작, 설계 이런 부분 확장되신다고도 보여지고요. 주변 인맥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이제는 빛을 보기 시작하시겠어요.
음,
의리도 있으시고 남을 배려한다기보다는 본인이 이끌고 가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꼭 배려를 해서 이끌고 가는 게 아니라 본인 사주 성향이 있기 때문에 무리를 지어서 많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시는 분들인데요. 떨어져 나가시는 분들 떨어져 나가셨을 거고요. 그래서 이제는 남아있는 인원으로 내 인맥으로 인해서 한 무리 집단을 만들듯이요. 그렇게 해서 새로운 일을 추진하시고 계획하신 만큼 뭔가가 발전이 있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.
음,
가족적인 문제에서는 불화가 조금 많으세요. 가정적이신 분들보다는 밖에서 사회활동에 활동적이신 분들이 좀 많으신 편이거든요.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도 그렇고 밖에서 활동하시는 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으시기 때문에요. 살림보다는 가사에 뭔가 집중하기보다는 일적으로 항상 연구하시고 노력하시고 발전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.
음,
그래서 무모하다 싶을 정도로 투자를 하셨다가 손해를 보신 분들, 파산하신 분들, 회생하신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아요. 하지만 이제는 정리를 하시고 뭔가 새로운 시작을 하시기 위해서 또 일적으로 확장되기 위해서 좀 활발해질 수 있는 운기라고 보여지거든요. 금전 거래에서 보면은요, 내 돈을 가지고 뭔가를 하시기보다는 투자자를 만나고 그 투자자들 간에 합의가 돼서 뭔가 사업을 추진하시거나 이러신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은데요.
동업 개념보다는 투자자들을 만나서 일을 진행하시는 게 더 좋으실 거라고 보여져요.
음,
동업은 안 맞는 분들이에요. 성향이요. 그래서 어떤 투자자들을 잘 만나서 사업적으로 진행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. 그리고 뭔가 특허, 개발 이런 쪽에 일하시는 분들, 특허를 출원하게 되고 개발하는 상품이 뭔가가 판매가 잘 이루어지고 그로 인해서 사업 확장되시고요. 일 잘 되신다고 보여지거든요.
음,
연인적인 문제에서 보면은요. 많이 바꾼다, 인연을 많이 바꿔야 된다. 이별도 하고 만남도 하고 많다라고 보여지는데요. 그만큼 빨리빨리 겪고 지나가셔야 하는 부분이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좋은 인연은 만나고 또 아닐 때는 끊어낼 줄도 아시는 분들이거든요.
음, 음,
쉽게 그렇다고 바꾸는 건 아니지만 판단을 조금 빨리 하시겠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올해 하반기에는 또 새로운 인연도 만나시고 결혼도 하시는 분들도 좀 많으실 것 같고요. 앞으로는 이제는 조금 희망이 보인다. 나가는 삼재에 내가 많은 것을 액땜했고 이제는 내가 받을 때가 됐어 라는 느낌이 오실 거예요.
음,
건강적으로도 큰 탈은 없으실 것 같고요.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새로운 일을 맞이하시는 분들 조금 더 과감해지신다고 보여져요. 76년 병진생 용띠분들 지금 나가는 삼재의 9수예요. 그래서 정말 죽어라 죽어라 힘들다 나 왜 이렇게 안 되냐 하고 계시는 분들, 이분들이 대박 나실 것 같아요.
어,
오히려 하반기에 힘들었기 때문에 저 밑바닥까지 오셨거든요. 이제 다 털어냈거든요. 다시 일어나면 돼요.
음,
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던 독 안에 물이 썩어갔다면 그 물을 비워내게 돼요. 고여있던 물을 버리고 다시 담으면 되기 때문에요.
음.
오히려 너무 금전적도 힘들었고 가정, 부부, 자손 간에도 힘들었고 사업이 잘 안 됐고 많이 힘들었던 분들, 이분들이 오히려 음력 7월에 뭔가가 변화가 일어나고 합의되는 운이 들어오고요. 새로운 인연도 만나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일들이 조금 많이 일어나실 것 같아요.
그럼 이분들 2024년 하반기 운세 한 줄 평을 해주시자면,
네, 비워내고 털어내고 새로운 온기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
잘 된다는 말씀이시겠네요.
그쵸? 고진감래.
아,
네, 고생 끝에 낙이 오고 좋은 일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